이태원 참사로 이 세상을 뜬 고인들 영혼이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플루벤다졸은 오래된 기생충 치료제이지만 항암성을 띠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으니까 저렴하고 안전한 항암제가 개발되기를 기대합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질병의 원인 치료에 목적을 두고 있는 의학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런 취지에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실력이 부족해 영상에서 잘못 다룬 것은 있을 수 있어도 과장하거나 상상의 내용을 여러분께 전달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혹시 잘못된 내용을 발견하시면 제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내용은 역시 기생충 치료제로서 플루벤다졸인데요. 플루벤다졸은 오래된 기생충 치료제로서 독성도 낮은데 항암성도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다른 정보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제게 많은 힘을 불어넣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즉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알벤다졸과 메벤다졸, 플루벤다졸은 모두 비슷한 구조를 가진 기생충 치료제이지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알벤다졸은 만드는 회사가 많고 시판되지만 메벤다졸은 생산한 회사가 있어도 수출용입니다. 미국에서 기생충 치료제로 알벤다졸은 승인되지 않았고 메벤다졸은 승인되었기 때문이죠. 상대적으로 알벤다졸은 흡수가 잘 되고 메벤다졸은 흡수가 잘 안됩니다. 분자 구조를 보면 요게 메벤다졸이고요. 요게 플루벤다졸이거든요. 분자 구조가 비슷하죠? 플루벤다졸은 임신한 사람에게는 안전성이 의심되니까 아기를 가졌다고 생각하면 조심해야겠죠. 벤즈이미다졸 계열은 구충제로 유명하고 이름이 많이 오르내리는 것이 알벤다졸, 메벤다졸, 플루벤다졸과 펜벤다졸인데 공통적으로 튜불린 중합을 방해하고 이것들이 모두 항암성을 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요게 펜벤다졸 구조거든요. tubulin이 합성돼서, tubulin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구조인데 microtubule이라고 하는 미세소관이 세포가 분열할 때 분열된 염색체를 끌고 가는 방추사처럼 세포 내 골격을 형성하는 단백질입니다. 미세소관 형태로 포도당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차단하면 포도당 공급이 차단되기 때문에 기생충도 굶어 죽고 포도당을 엄청나게 사용하는 암세포도 곤란해지겠죠. 미세소관은 인슐린을 자극하고 이에 따라 인슐린이 세포 내로 포도당을 공급하는 글루트 포라는 문도 열리는데 미세소관이 차단되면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겠죠. 플루벤다졸은 구조상 기름에 잘 녹기 때문에 몸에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사와 함께 섭취하거나 몸에 좋은 기름과 함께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플루벤다졸은 다양한 암에 대해 항종양 효과를 나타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플루벤다졸이 자가포식을 활성화하고 활성산소종 알오에스를 효과적으로 유도한다는 것이 밝혀졌으며 항암제로 유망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플루벤다졸의 항종양 효과와 기전이 완전히 이해되지는 않았죠. 플루벤다졸이 유방암의 경우 암세포의 유사 줄기세포 수를 감소시켜 유방암을 억제시킵니다. 또한 지 투 엠 단계에서 세포 주기를 억제하고 유방암 세포에서 tubulin 중합을 억제한다는 것도 보여주었죠. 지 투 엠 단계는 세포가 분열할 때 지 투는 세포가 분열하기 직전 단계로 이미 디엔에이까지 복사해놓고 M 단계에 들어가면 방추사가 디엔에이가 들어있는 염색체를 끌고 가면서 분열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이때 방추사가 미세소관으로서 microtubule 이렇게 부르는데 tubulin의 중합으로 이루어지고 플루벤다졸이 이 과정을 차단한다는 겁니다. 대장암의 경우는 씨알씨라 부르는데 플루벤다졸이 세포 증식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세포 사멸을 유도한다는 것이 확인되었고 autophagy를 활성화합니다. Autophagy는 세포 수준에서 일어나는 재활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암은 말할 필요도 없고 무엇이든 질병에는 걸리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서 평소 생활 습관을 좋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한 한 가공식품을 피하고 유기농 식재료를 섭취하며 금연과 함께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핵심이죠. 하지만 기왕에 질병에 걸렸다면 효과적이면서 저렴하게 치료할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플루벤다졸이 좋은 구충제이면서 엄청나게 비싸게 드는 항암제에 비해 안전성이 뛰어나고 저렴한 항암제 가능성이 보이면서 암 환자와 그 가족들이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제약회사는 상업성과 이익을 중시하기 때문에 플루벤다졸처럼 오래된 구충제를 항암제로 사용할 수 있는 임상시험에 외면할 것이 명백하죠. 그러니까 이런 사업은 국민 건강을 위해 세금을 들여 정부에서 밀어붙여야 하지 않을까요? 생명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그런 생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모여 정부를 만들고 민주주의가 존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참사로 마음이 아픈 분들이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하루빨리 회복하기를 빕니다. 플루벤다졸은 오래된 기생충 치료제이지만 항암성을 띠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으니까 저렴하고 안전한 항암제가 개발되기를 기대합니다. 댓글란과 커뮤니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의견을 펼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에 관련한 소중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루기를 원하는 아이디어 이런 게 있으면 댓글란, 커뮤니티 이런 곳에 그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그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